뿅! 아, 여기 조직배양실에 왔습니다. 아, 이게 꽃이 또 가부족이 있어가지고 문자는 엄청나게 오는데 꽃은 없고 난리 났습니다. 자, 얘는 여러분들 귀한 꽃이니까 제가, 아, 이게 그 모양이 그죠? 스타루비, 노도사 뭐 이런 느낌들이 살짝 나죠. 예. 자, 보노사, 보노사 링이라고 그러네요. 보노사 링. 예. 예. 노도사하고 이렇게 교배했던 것들 같습니다. 저쪽에서 사장님이 막 설명하는 중이네. 노도사하고 뭐하고 교배를 했다고. 아, 야, 너 흔들리지 말어. 아, 이제 미니 타입이네요. 음. 자, 얘네들 이제 육종하려고 여기다가 빼놓은 것 같아요. 교배친으로 쓰려고. 아, 자, 아, 제가 영상 찍으려고 그러니까. 자, 이거 보세요. 자, 카멜레온. 여러분들 그 많은 꽃들이 이렇게 생식생장 꽃대를 올리면서 저 아래, 저 아래 또 신화를 물죠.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같이 한다고. 아, 자, 이게 덴파레가 없어가지고 덴파레 가지고 왔어요. 여기 또. 아, 우리 사장님이 육종한 거. 제가 솜삭이라고 이렇게 명명했는데 오지, 오리지널 솜삭은 아니라고 그러시는데, 예, 교배종 솜삭이라고 그러, 그러는데, 예, 상관있습니까? 아, 오늘 또 대자농원 왔는데, 아, 여기 고양시에서 여러분들 꽃 한번 보시고. 자, 이거는 스, 스노우칸이라고. 자, 이렇게 꽃들이, 꽃들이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아, 저거 봐라. 저 뒤에, 저 뒤에 꽃들이, 음, 저 뒤에 꽃들이, 아, 있는데 저건 가려가지고 못 봤네. 저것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덴파레가 안녕 하고 있네. 안녕, 안녕. 아, 헤이즐넛들이, 헤이즐이 또 그 사이에 꽃이 좀 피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또 그 사이에, 예, 그죠? 카멜레온. 여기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여럿이 있으니까 밥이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꽃 폈어도 여러분들한테 보냈던 거, 이게 꽃이 있는데도 이거를 안 드리는 이유가, 이게 이제 밥이, 밥이 좀 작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카틀레가 체격이 작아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밥 있는 거 위주로 이렇게 드렸습니다. 아, 이게 향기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예? 샤리베이비가, 아, 저쪽에 온시디움이 몇 개 있네. 어? 온시디움이. 어? 이게 육종품으로 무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한번 찾아가 봐야 되겠네. 그리고 무늬 있는 온시디움들을, 아, 아 얘는 엔시, 엔시크리아들이 이제, 오, 이게, 아, 온시디움이, 에, 아, 이게 햇빛이 세가지고 잘 안 보이네. 미안한데 네가 한번 좀 잠깐 내려와라. 야, 야, 야. 자, 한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미니네. 예. 꽃이 진짜 파실라만큼 작은 미니네요. 아이고, 이게 한 일 센티미터가, 이게 지금 꽃의 직경이 일 센티미터가 채 안 되네. 예? 일 센티미터가. 아, 일 센티미터가 채 안 되는 온시들이 이렇게, 예, 이렇게 무늬가, 아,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애들입니다. 음? 어, 여기 뒤에 카틀레아가 여기도 있고, 아, 여기 저쪽에서 보니까 안 보이더니, 예, 카틀레아가 있습니다. 아, 예, 덴파레가 가지러 왔는데 밥들이 너무 작습니다. 아, 품절이라고 그러기가, 그래서, 어, 자, 얘는 버진입니다. 버진이, 버진이, 그죠? 버진은 미니종입니다. 미니종인데, 아, 이게 백색, 어? 덴파레가 있었네. 이걸 못 봤죠? 백색인데, 오, 야, 여기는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백색의 가운데 그린이 이렇게 싹 들어가 있네. 예, 여러분들. 자, 여기도 지금, 아, 이 밑에, 예, 고아가 덜레덜레하고, 얘도 어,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가운데는 뼈다구가 다 죽사망이고, 겨우겨우 겨울에 거의 죽기 직전까지 휴면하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 꽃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아, 여기 돌에다가 밑에 막실라리아, 막실라리아. 아, 얘도 해고에, 해고에서 꽃이 어렵게 힘들게 폈네요. 아, 참. 영상 안 끊고 위에 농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단을 오르고 올라서 올라서 위에 농장을 한번 아, 보겠습니다. 아이, 음, 예, 예, 얘도 원종이고, 얘도, 얘, 얘도 원종이고, 예.
이거요. 원종이니까 이렇게 두 개 올려줘요. 예. 이것도 오리지널 원종이에요. 대엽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아, 얘가, 이게 무슨 백합이네.
그거 저 저기 저 날리아 넬리아 안셉
응? 아하, 어,
원종 오리지널. 그 그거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교배해 보려고.
아,
오리지널 원종이야.
넬리아 안셉스.
네, 넬리아 안셉스
예.
돌연변이에요. 예.
예. 자, 여러분들, 예, 이런 것들은 그 배양, 배양실에만 있는 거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리지널 원종. 그게 많지 않아. 그래서
어, 얘가 이쁘게 폈다. 카틸레아.
그거 저 카틀레아 아 뭐더라?
예.
나비 같은 거.
얘가 그 미, 미니 퍼플하고 똑같은데 킹 카틸레아 쪽으로.
내가 카카오 스토리 올렸어. 아니죠. 미니 퍼플하고 완전 미니 퍼플은 교배종이고, 예?
예.
미니 퍼플은 노빌리오하고 뭐 뭐하고 교배된 거고요.
예.
그건 오리지널이에요.
아, 얘, 얘도 복색이네, 꽃이.
응, 그건 아침농원이 육종한 거야. 아침농원은 얘기해도 돼요.
이제. 아, 여기가 아침 농원이에요? 아, 나는, 나, 나는 저녁 농원인 줄 알았더니, 그죠?
예, 예. <laughs> 알아도 돼. <laughs> 이제 알을 건 알아야지.
이제 여기가 제가, 예, 개인 손님들 오시면 불편할까봐 농장 이름 말씀
개인 손님 올까봐 내가 그냥 예, 아침 농원이라고 안 가나.
하시지 말라고 그랬는데 본인이 아침농원이랍니다.
저거 돌아가네.
아침농원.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석곡 무지 제가 명명을 했어요. 이름이 모닝이라고 그랬죠. 왜 모닝인지 이제 아시겠죠? 자, 아,
이름 못 먹는. 아, 그건 내가 이제 정해.
예. 자, 아, 이 보라색 꽃들은 예쁩니다. 자, 여기도, 아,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앙그레컴을 요렇게 올려놨네. 지금 앙그레컴이 여러분들 받으신 분들 중에 요즘 꽃이, 어, 뭐, 어느 날 갑자기 폈다, 어느 날 갑자기 졌다, 그죠?
예, 예, 예.
이 박하향이, 향이 좋습니다.
예. 사장님, 그 철사로, 분재 철사로 저 아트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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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게 감아서 놔두면 돼, 소비자들이.
그, 예쁘네.
예.
예, 예.
그것도
그러니까, 이게, 얘는, 얘도 도리티스 원종인데 얘는, 어, 색깔이 좀 다르죠.
거기 저 버진 없고 소비자들은
예. 자, 이렇게.
육종한 건데 꽃을 못 봤어요.
예. 아, 여기 제가 막 가져가겠다고 하는 게 있는데 안 준다는 거예요.
이제 아침에 밝히 수십 가지가 제가 육종. 꽃을 못 봤다.
이유가 꽃을 못 봤는데 어, 어떻게 파냐 이거예요.
꽃을 못 봤다. 어떻게 파냐 이거. 그렇지.
근데 아니 그거는 사장님의 생각이고 우리, 우리 구독자 중에는 아니 무슨 꽃이 필지 모르는 상태에서 피, 안 핀다고 그러면은 문제가 이제 아침농원 사장님한테 항의를 하더라도 안 필 수도 있어요.
확인하고. 아, 그래도 우리는 그거 아니야. 안 필 수도 있고. 그럼요, 예.
아이, 그럴, 그럴 수도 있죠 뭐.
그 육종이 그래서요. 안 필 수도 있어요.
예.
시배양이 때문에.
음, 아이 근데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꽃을 확인한 다음에 팔아요. 이제 분리가 좀 일어나지, 종자배양이니까.
예, 예.
속광교잡 해가지고.
여기서 분리가 일어난다는 말씀은 종류가, 종류가 다르다.
조직배양이 아니고. 그렇죠.
응, 형제간인데도 얼굴이 다 다르다.
그렇죠, 예.
응, 유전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동일함에도 외형은 그죠? 어, 외형은 그죠?
사람도 새끼 나면은 작은 놈, 큰 놈, 못생긴 놈, 잘생긴 놈 이렇게 나오죠.
예, 그렇죠. 그런, 그런 의미의 그 이제 차이가 있다. 어? 그런 말씀을 분리가 난다.
요거는 미니 퍼플이에요, 사장님.
분리가 난다.
아까는 그거 원조 요거.
아, 저쪽 아래 온실에서 사장님, 어, 요, 저 온실을 봤는데,
예. 예. 그 온시가
어, 이게 온시디움이 이게, 어, 얘는 또, 또 다르네?
그냥 그렇죠. 꽃이 오래가고.
아, 얘는, 얘는 온시가,
그 옛날에 저 흥난원에서 구한 거야.
아, 아, 흥난원에서요?
새끼가 가지고 있었어. 그거 하나를 두 개를 찢은 거예요.
아, 아, 이게 흙냄새가 나.
꽃이 오래가지.
아, 이게, 예, 흙나는 물건은 흙냄새가 나요.
<laughs> 지금 시중에 온시디움이 옛날에 많았는데
흙나는 꽃은 또 서산 갯벌 근처에 가지고 갯, 갯내음도 나요. 갯내음도. 그 좀 소금기를 빼고 육종을 하셔야지. 아, 우리 흥난원 사장님은 참말로.
사장님, 이게 미니 퍼플이야.
아까
어, 야, 요 덴파레 얘 예쁘다.
아, 그거 내가 종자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야, 야, 어, 이게 뭘 가지고 있어요.
종자로.
맨날 가지고 있으면 뭐 하냐고. 종자로 안 쓸 거잖아.
이거 아니야.
자, 우리 영상이나 한번 보여주십시다. 자, 자, 아, 얘네들은 음, 예쁘죠? 이게 호접란에서 이렇게 그 변이 형식으로 어, 음, 음, 났던 게 있었죠.
중요한 건 아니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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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파레.
덴파레도 어, 예, 예쁩니다.
옛날에 수입 들어온 거예요. 이제 덴파레가 인기가 없으니까.
예.
수입.
덴파레가 왜 인기가 없어요? 이, 인기 없는 품종들을 <laughs> 재배하는 거지.
아유, 사람.
왜?
그러니까 좋은 품종을 육종을 해서,
그 육종을 잘 해보세요. 키가 작고, 예, 사장님, 키가 작고 절대 안 죽고 병은 절대로 안 걸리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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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은 일 년 내내 피고 잎은 빨딱 쓰고, 그런, 그런 거를 육종을 하셔야지.
예. 아침농원이 하죠, 지금.
아이 참, 내가 육종을 안 해서 그렇지 육종을 했으면 내가 진작에 그런 품종을 개발할 생각조차 안 하죠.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사장님, 이 자연은요, 꽃을 잠깐 보여줘야 미인이에요.
<laughs> 예. 그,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카틀레아가 여러분들, 그럼요, 카틀레아가 괜히,
그거를 뭐 육 개월 뭐 피고 이러면은 그건 미인이 아니에요. 얼굴을 살짝 보여주고 일 년 또 기다려라 이거예요.
예, 괜히 카틀레아가 꽃이, 예, 꽃이, 음, 아, 얘가 미니 퍼플이랍니다.
그게 미니 퍼플이에요. 오래전부터 한 십 년, 이십 년이 된 거예요, 그거.
아까는 조금 더 눈이 이거보다는 훨씬 큰데 미니 퍼플도 눈이 이 생각보다 커요.
그건 미니 퍼플이 두 개종이고,
음. 아, 이쪽에 못 보던 꽃들이 좀 피고 있네. 어? 아, 야, 이걸 내 보여드렸었나?
이쪽에 찍었죠.
어? 사, 사장님, 요거, 요거 그때도 한번 보여드렸었나? 내 기억이?
네, 예, 찍었어.
아, 얘도, 얘도 지금, 어?
찍었어.
밑에서, 밑에서, 어, 지고 위에, 위에는 계속해서 지금 꽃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꽃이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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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나비가 와서 수정시킬 때까지 얘는 꽃을 피는 거야.
원종인데 배양은 안 하고 있어. 예, 먼저 찍었어. 예. 쫙 올라온 거야. 예.
그러면은, 아, 이게 뭐야? 발부는 크리스톡삼 비슷하게 좀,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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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명석꽃 비슷하고.
어, 어, 대명석곡보다는 크리스톡삼이, 에, 이게 아무튼, 어,
근데 속명이 달라요. 그래서 대명석하고 한번 넣어볼까도 생각해, 무식하지만.
아무튼 뭐 이렇게, 에, 아무튼, 아, 글씨는 꼬부라졌다.
덴드로비움은 그거가 안 되는데.
내가 이걸 읽느니 그냥 모르는 게 약이다. 그죠? 어? 이게 약이다.
그리고 이제 새로 뽑힌 게 여기 에리데스.
아, 에리데스가 폈어요?
요거는 요게 저 원종이 아니라 원종보다 훨씬 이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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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리데스 얘는 좋네.
오예, 에리데스인데 품칠리요.
어, 아, 꽃대가 지금 이 에리데스는 지금 이거 나, 이거 이제 그만 주셔도 되겠다.
예. 원종이 아닌데,
이거 본전 차린 것 같아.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나, 하나뿐이 없어. 근데 성공을 못했지.
어, 성공은 못했어요?
예, 한 번도 못해.
얘는 성공하면 안 되는 거야. 한 열 번 정도를 이거 비아, 교배친으로 사용하셨으면, 어?
그게요, 원종이 아니라 오도라타랑 교배된 건데 훨씬 이뻐, 원종보다.
자, 본전 차린 거야. 음. 아, 예쁘네.
진짜 이뻐요. 어제 저, 저기 저, 그 누구야?
예. 음.
이정진 씨. 예.
예.
와가지고 이거 달라 그러더라고. 아, 이건 하나뿐이 없다.
아.
교배종이다. 꽃이 조그만 게 이쁘잖아.
그럼 이- 아니 이걸 왜 달라고 그래? 그죠? 그냥 가져 가져가면 되지 뭘 팔아요.
아, 팔으라 이거지. <laughs>
아이. 그잖아요. 이거를 내가 한 십 년 정도 관리하다가 다시 가져올게요. 아, 여러분들 귀한 귀한 꽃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지금 심해 치려고 지금.
아, 우리 사장님 내가 진짜 가져갈까봐 아니라고 또 그러시네.
<laughs>
아이고 참.
진짜 이뻐.
응?
원종보다 훨씬 이뻐요. 향도 좋고.
자,
향 한번 맡아봐요.
아이,
근데 등치가 좀 커. 근데 그 이런 것 저런 거 따지면은, 그지요?
그럼요. 아무튼 예, 아무튼 얘, 얘네들은 얘네들은 예쁘네요.
원래 저 태생이 저런데, 예, 진짜 이뻐.
아, 제, 제가 아, 여기 요, 요쪽은 조금 또 분지까지 했어요.
그 교배종인데.
어? 어, 어, 여기가 아, 여기도 분지를 하는구나.
어, 그렇죠. 가지도.
얘가 여- 여기 난 못 봤는데 뒤에 에, 아, 삼, 사 년 후에는 이거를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좀 만들어서 한 삼, 사 년 키우면 꽃 피면은, 아, 이제 아니, 씨가, 씨를 달아서 이제 파종을 했어요.
얘는 다른 애인가요?
네, 달라요.
어? 어, 조금 입이, 입이, 입이 더 크네, 기네.
이제, 예. 그거는 원종이죠, 원종.
어. 원종이에요? 원종 좋아하지 않아요. 원종.
원래 교배종을 또 마니아들이요.
그렇죠. 그 교, 교배종이고 우리 육종한 온해품이 강하고 저렴하고 아, 그, 그런 거지.
교배종 마니아가 더 많아요. 예. 예. 네.
원종 너무 좋아하면은 응?
원종 마니아가 있고, 교배종은 다양하게 나오거든.
예, 응? 예, 그렇습니다. 가지고
그 조직 배양보다 씨 배양을 원해요, 마니아들이.
아, 그러면 이제는 아, 이제는 조직배양하는 시대는 지났어요.
꽃이 다 다르게 피거든. 맞아요, 예.
예.
근데 씨 배양은 잘만 교배하면은 의중이 뚜중이 하면서 이뻐요.
요즘은 아, 저, 저쪽에, 저쪽에 또 꽃이 모여서 피고 있네.
색깔도 다 다르고.
아, 이거, 이거는 근데 이거 향이 있나요?
그거는 흔한 거.
대, 이게 진황제?
진황제. 예, 소엽하고.
저기, 저기 뭐야, 그 대자 가니까 이던데.
예, 있어요.
예.
대대에서 많이 한 거지, 이거.
아, 근데 향이 있어야지 향이 없다고 하더라고.
향이 없어, 향이. 향이 없어.
음.
저거 저 오래전에 들어온 거.
아, 얘는, 얘는 또 질라고 그러네.
음, 그거는 저
응? 자, 옆에 너 좀 비켜줘라.
카틀레아, 비올레세아, 세미알바. 원종이에요, 오리지널. 근데 잎이 나무가 너무 커.
비올레시아, 세미 알바.
예, 그리고 그것도 씨 뿌려서 몇 개 시중에 보이려고.
아, 아, 얘는 <laughs> 이렇게 깍쟁이처럼 꽃이 피냐?
어, 코클레아타, 엔시클리아.
어, 얘는 어, 왜 하늘을 보지?
그 거꾸로 피는 거예요.
에? 야, 엔시클리아들은 향들이 좋죠.
향이 좋아요. 예.
에?
근데 십오 년 전에 씨배양 했다가 걷어치웠어.
음, 아, 지금 이게 거꾸로 피고 있어요.
예, 다른 거랑 이제 육종하고 있는데
응? 이게 네가 선플라워냐? 태양을 좋아하나 봅니다.
향도 좋고.
태양을 좋아하나 봅니다.
라디아타는 아실 거고.
음. 라, 안셋.
이거 아까 안색 저기 핀 거.
아, 꽃이 예쁘네요. 아무튼
여기 요거 보세요. 아침농원이 요거 뭐 육종한 거야.
아, 그거, 그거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주세요. 아, 얘는 지금 아, 꽃이 아, 얘는 지금 예, 예, 얘도 지금 카멜레온, 예, 카멜레온,
초미니로 만든 거야. 그러니까 씨배양이니까 색깔이 카멜레온처럼 새끼, 그러니까 꽃이 작고 거의 그런 색이에요.
예, 그냥 미니라고 그러세요.
그래, 미니. 예.
예, 카멜레온 미니.
그러니까 꽃이 노란 게 있고 이것도 다양하게 펴요.
어, 이, 이 듣는 새끼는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laughs> 어, 요, 요 노란 것도 있고.
음, 아무튼 예.
아침농원이 육종한 거예요. 이렇게 미니로 만든 거예요.
아, 우리 사장님이 저번 날에는 아침이라는 아침 얘기도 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니 그냥 이제 아침 농원.
그런 건 인기가 있지.
아, 그걸 왜 자랑스러운 아침 농원이죠. 이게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렇게 어?
아니, 저,
소비자들한테. 자, 오늘은 마지막 에, 카텔레아 대륜 가지고 어, 하겠습니다.
여기 이쁜 거 있네. 요거만.
아, 걔도 지금 변이가 나온 건가 그러면?
예, 도름 제가 아침농원이 만든 거예요.
아, 이제 금방 음, 이제 금방 붉은색을
그 다 돼가지고 그거 하나 찍고. 아니, 아니, 노란 거 내가
어, 붉은색을 봤는데 얘가 이제 노란 게 있네. 아, 거기도 노란 게 있네.
자, 같은 배야.
어, 근데 얘는 예, 그럼 얘는 이제 지금 두 개가 어떻게 다르냐면 얘는 고추장이 좀 묻었고 얘는 음, 매운탕으로 하면 지리 매운탕이고, 그죠?
이게 나왔어. 예. 예. 그리고 요거보다 더 노란 게 있고.
예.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렇게 씨, 씨배양의 매력이니까 이렇게 예, 예, 여러분들이 예, 예,
요것도 매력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게 하나 폈는데 마니아들이 이런 게 깜빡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이 세상에 요거 하나뿐이 없거든.
그러면 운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의 말씀은 <laughs> 여러분들이 카멜레온을 샀는데 그게 붉은색이 나왔다, 노란색이 나왔다 그런 거는 어, 복골복이다.
그렇죠. 복골복이에요. 예, 예.
예? 자, 일박 이일이다 이 말씀입니다.
복골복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예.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아침 농원 이제